왜 그래?
자전거를 못 타요.
아, 그래? 근데 왜 자전거를 왜 끌고 왔어?
몰라요.
<laughs> 재하야, 아직도 감기 걸렸어? 미치겠어. 야, 뭐야? 야! 야! 문 닫았다. 원래 6시까지 아니야?
아, 6시까지인데 바뀌었나 봐요.
바뀌었다, 진짜 어떡해. 1호리. 1호리. 아니면 저기로 갈래, 재희야?
얼마나 열심히
가자. 자전거 없는 사람은 내 차를 타도록 해. 힘이 있어, 은서야. 그냥 낑겨 타세요.
자전거 누가 가능한가요?
하나 또 두 개, 세 명,
지훈이도. 누구야?
제 안녕, 제 안녕.
너 봐.
뭐야, 이 10점 대보차는?
내일 오시는 목사님들 드린. 야, 토마토 때깔 진짜 좋다.
그 아예 박스 포장 안 하고 그냥 그렇게.
저 박스 다시 갖다 줘야 되잖아.
응,
자산, 자산, 저 박스 자산.
이 사람 저번에 닮은 연예인 했을 때도.
어.
나 생선을 안 먹은 것 같아.
아싸. 나 소희야, 우리의 집이잖아.
야, 좋았어. 깐맨이 치우고 와, 화장실 청소.
나 치우는 건 잘해.
아, 그럼 깐맨 화장실 청소.
내가 설거지.
나 설거지 가능, 가능, 삭가능. 언니.
나 안 갈게, 소희야.
이게 끝에 맞춘 게 맞아?
몇 센치가 제일 이쁜 건지.
괜찮지? 이거 붙어. 잘 붙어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카메라 들고 왔네.
피디님이다, 피디님.
아, 너무 올드한 거 아니야?
어서 오세요. 아, 언니 가스하면서 안 갖고 왔어.
갖고 왔어, 주머니에.
저를 먼저 주세요. 나 지금 위 아파 죽을 것 같아.
어떻게 먹어?
가스하면서 먹고 나면은 <laughs> 먹을 수 있대.
증정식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맛있겠대.
지금 가스알면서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거 아니야. 이거 먹기 전에
가스알면서 먹어보세요.
그치?
언니 나 분명히 티 갖고 왔잖아.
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응? 뭐 교회 또 어딘가에 놔뒀겠지.
잠깐만. 나 아까 김장
탈락이야. 어? 탈락이야. 무슨 소리야?
없대. 차이 없대.
탈락이야.
쟤 휴닝카이 아니야?
누구세요?
미안해, 누군지도 몰라.
토마토래요.
은혜는 진짜 저 사람 저기 있는 사람 한 명도 모른다.
어, 나 진짜 레알 몰라.
저도 몰라요.
이거잖아. 첫 만남은.
걔네는 코러스.
아니에요.
그러니까 오케이. <laughs> 언니 탈락.
죄송합니다.
그런 여자를 자기가
자기 결혼 조건이 12살 연하. 왜냐면 자기는 종족을 번식을 해야 되니까 늙으면 여자들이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렇게 한다. 뭐 이렇게 하고.
돈이 많다고 그 사람이?
응. 근데 또 부동산 투자를 잘해가지고 돈이 많대.
그 지랄을 하려고 어린 애들 만나는 거지.
그치, 그치.
부려먹으려고.
자는 거야, 쓰는 거야?
아, 쓰는 거야. 아, 깜짝아. 도둑인 줄. 아까 그 이혼 숙려 캠프처럼 좋아하는 거야. 내가 놀랬잖아. 내가 놀랬다고. 내가 인정 놀랬잖아. 삼촌 여기다 파프리카 안 썰어놨냐고. 파프리카도 갖다 주세요. 어, 나 그거 같지? 흑백 요리사.
두 개씩 할게. 두 개씩 해.
갈게요.
열심히.
아.
응.
진짜 예쁘지, 은진아? 그치? 김우쟁 왔어요.
김우재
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.
김우재. 청년회장 한 말씀.
자, 우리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모든 것이
은혜입니다. 뭐야?
아이스크림 우리 다 얘 따라했어.
아이스크림이다.
옆으로 빼고 저쪽으로 빼고. 언니 그쪽 하면 안 돼. 아, 뭐야? 아이씨. 뭔데 이거? 내 짐. 아, 빨리 하면 소리가 또 다른 일 시키니까.
꼼꼼하게 <laughs> 꼼꼼하게 해야지. 아니, 시켜서 하는 거 아니에요.
와이프 뭐야? 아, 진짜 너.
이거 마지막 장면으로 넣어야겠다.
아, 맞다. 혜선아, 화장품 얼마냐?
응.
10만 원. 오, 예쁘다, 공주님.